스바냐서 2장 3절. 주님의 명령을 따르면서 살아가는 이 땅의 모든 겸손한 사람들아, 너희는 주님을 찾아라. 올바로 살도록 힘쓰고 겸손하게 살도록 애써라. 주님께서 진노하시는 날에 행여 화를 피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스바냐서 말씀을 받도록 기도드립니다. 주님의 명령을 따르며 살겠습니다. 주님을 찾고 의지하는 성도가 되겠습니다. 저희 모두가 겸손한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올바로 살도록 힘쓰겠습니다. 주님 이끌어 주십시오. 겸손하게 살고자 하오니 주님 도와주십시오. 주님 비오니 주님께서 진노하시는 날에 화를 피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저희를 버리지 마시고 거두어 주십시오. 세계를 휩쓸고 있는 코로나19 재앙은 주님의 진노입니다. 주님, 진노 거두어 주십시오. 죄악의 인류를 용서해 주십시오. 코로나 재앙을 겪으면서 고통을 겪는 사람들이 주님을 돌아보게 해 주십시오. 회개하고 믿음을 다시 찾게 해 주십시오. 크리스찬의 역사에 큰 발자국을 남긴 이탈리아가 가장 심한 고통을 맞고 있습니다. 기독교 탄압을 저지른 중국의 우한에서 시작된 코로나19입니다. 청교도가 세웠으나 교만해진 나라인 미국도 어렵습니다. 주님, 지구촌의 모든 사람들이 주님께서 하시는 이적을 보게 해주십시오. 그 이적을 본 온 인류가 회개하며 주님을 두려워하고 경배하게 해주십시오. 대한민국의 코로나19 방역과 진단을 세계 여러 나라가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높이 우뚝 서는 계기가 되게 이끌어 주십시오. 그리고 이 일이 주님께서 하시는 일임을 믿고 겸손을 잃지 않게 해주십시오. 내가 잘했다고 자만하는 죄를 짓지 않게 해주십시오. 자만과 거만이 멸망과 파멸의 지름길임을 잊지 않는 민족이 되게 해주십시오.
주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지켜주십시오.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공항에서 입국자들에게 발열 체크하는 것을 보고 얼마 전에 귀국했던 자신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출발하던 외국 공항에서 열이 높습니다. 비행기를 탈 수 없습니다. 라는 말을 들었다면 어땠을까요? 코로나 재앙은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습니다. 해외 유입 확진자 수가 줄지 않는 가운데 자가격리 의무를 지키지 않은 외국인들이 말썽입니다. 격리 명령을 무시하고 실내 골프장 등을 마구 헤집고 다닌 영국인에 대해서는 추방까지 검토 중이랍니다. 방역 당국이 지시하는 방역 지침은 잘 따르고 잘 참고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의료진 감염까지 우려하며 의료진의 안전을 강조한 총리의 말은 적절했고 귀했습니다. 세계가 비상입니다. 아프리카도 걱정이랍니다. 별나게 코로나에서 조용한 곳이 있었습니다. 북한입니다. 그런데 일본의 요미우리 신문이 그 북한의 군인 100여 명이 코로나로 숨졌다고 보도했습니다. 스위스에서 북한의 코로나 방역 장비를 지원했다는 외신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북한이 어제 또 동해를 향해 방사포 두 발을 쐈습니다. 이 판에 방사포라니 정말 끔찍한 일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서해 수호의 날 행사에서 천안함 사건은 북한이 한 일로 본다고 한 말에 대한 반응이라고도 합니다. 합참에서는 즉각 중단하라는 반응을 냈는데 이미 쏘아버린 걸 어떻게 중단한답니까? 희극의 한 단면입니다. 북한이 연평도나 우리 어선에다 한 방이라도 쏘면 우리는 어찌해야 할까요? 4.15 총선은 코로나에 덮여 있습니다. 민주당은 총력 대응을 내세우며 총선과 코로나 대책을 연계하고 있습니다. 지자체들이 재난긴급 생활비 지원을 잇따라 발표하는 것은 선거와 아무 상관없는 일일까요?
정부는 오늘 제3차 비상경제대책회의를 열고 소득 하위 70% 이하 가구에 100만 원의 긴급 재난자금을 가족수에 따라 차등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정부가 80%를 지원하고 지방자치단체는 20%를 담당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당장 주는 것은 아니고 올해나 받게 된답니다. 그럼 이런 대책을 총선 후에 발표하면 문제가 커지는가요? 앞으로 어려운 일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통합당에서도 100억인가 하는 예산을 코로나 문제를 다루는 데 전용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못 살겠다 갈아보자는 야당의 총선 구호는 자유당 말기를 떠오르게 하고 재난긴급 생활비는 그때 고무신과 막걸리의 다른 모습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텔레그램 박사방의 조주빈이 연일 사회악의 실제 모습들을 드러내 보이고 있습니다. 손석희는 왜 조주빈과 연결이 됐을까요? 그 고리가 뻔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진노하시는 까닭을 알 법도 합니다. 음란과 사기와 자만 등의 온갖 죄악이 마지막 시대를 연상하게 합니다. 스바냐서 3장 17절 말씀입니다. 주 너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 구원을 베푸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너를 보고서 기뻐하고 반기시고 너를 사랑으로 새롭게 해주시고 너를 보고서 노래하며 기뻐하실 것이다. 우리의 죄를 주님께서는 모두 알고 계십니다. 마지막 날이 가까워졌습니다. 악마의 삶을 마무리 지어야 합니다. 주님의 용서와 사랑을 받는 길은 스스로를 돌아보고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길입니다. 감사하며 기도드려야 합니다. 주님의 자비를 빕니다. 건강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스바냐서를 마칩니다. 이어서 학개서를 묵상합니다. 감사합니다.